무기가 지금 당신 앞에 있다. 눈 깜짝할 사이에 존재를 지우는 광선. 그 이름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기술의 결정체다. 지금부터 나는 이 무기의 본질을 숨김없이, 그러나 책임감 있게 전할 것이다. 당신이 지금 보는 것은 단순한 철과 전자의 결합이 아니다. 수년간의 연구와 정밀한 공학 설계, 그리고 전장에서의 현실을 직시한 운영 철학이 모두 응축되어 만들어진 한국산 레이저 시스템이다. 첫눈에 드러나는 건 매끈한 외형과 정교한 광학 모듈, 그러나 진짜 위력은 보이지 않는 영역, 즉 에너지 집중과 제어에서 나온다. 이 레이저는 빛을 무기화하는 기술의 정점에 서 있다. 짧은 펄스에서부터 연속파에 이르는 다양한 발사 모드로 목표물의 표면을 순간적으로 가열하고 복잡한 표적에 대해서도 안정적으로 에너지를 전달한다. 핵심은 집중도다. 빛을 얼마나 정확하게 한 점으로 모으느냐에 따라 파괴력과 효과 반경이 결정된다. 이 시스템은 다중 센서 융합과 초정밀 빔 제어를 통해 표적의 움직임과 환경 변화에도 빠르게 대응한다. 그래서 평범한 조건에서는 미처 피할 틈을 주지 않는다. 범위에 대해서도 주목해야 한다. 단순히 먼 거리에 에너지를 투사하는 것이 아니라 대기 상태와 열적 분산을 고려한 정밀 보정을 통해 실질적 교전거리를 극대화한다. 이것은 단지 장거리 공격이 아니라 효율적 파괴 반경을 뜻한다. 거리와 힘의 상관관계 속에서 이 무기는 목표의 물성, 반사율, 냉각 상태까지 계산해 가장 적합한 빔 프로파일을 선택한다. 그러니 단순한 숫자 노름으로 판단할 수 없는 위력이다. 파괴 능력은 눈으로 보이는 것보다 더 냉혹하다. 금속 표면의 응력을 순간적으로 증폭시키고 전자장치를 마비시키며 연료나 탄약 같은 가연성 물질에는 점화점을 만들어 결정적인 손상을 입힌다. 인간의 감각으로는 순식간에 벌어진 일처럼 느껴지지만 그 이면에는 정밀한 물리 계산과 고속 제어 루프가 작동한다. 기술적 특성은 이 무기의 영혼과도 같다. 다중파장 광원, 고속 광섬유 전달, 냉각 시스템의 통합 설계, 고출력 전력전자장치의 안정화 기술. 이 모든 요소가 조화를 이뤄야만 제어 가능한 무기로서 완성된다. 특히 열관리와 빔 안정화는 생명줄이다. 강력한 에너지를 처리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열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분산시키느냐가 지속사격 능력과 시스템 수명을 좌우한다. 또한 센서와 연계된 상태 모니터링은 유지보수의 필수 조건이다. 유지보수와 운영 측면에서 이 무기는 인간의 역할을 경시할 수 없다. 자동화된 시스템이 많은 부분을 담당하지만 현장 운영자와 정비팀의 전문성 없이는 그 성능을 온전히 발휘할 수 없다. 이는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훈련된 인력과의 결합체다. 운용 인력은 레이저의 특성과 한계를 정확히 이해하고 전투 상황에서 적절한 판단을 내려야 한다. 정비팀은 고출력 광학 및 전력 시스템을 다루는 고도의 기술을 요구받으며 센서 보전과 냉각계통의 정기 점검은 생명보호와도 직결된다.
전술적 사용법은 매우 다양하다. 정밀 타격이 필요한 상황에서는 비살상적 교란 수단으로도 활용 가능하며 특정 지역의 무인체계나 드론을 스톱시키는 수단으로도 효과적이다. 정밀 제어를 통해 원하는 목표만을 정밀히 무력화할 수 있기 때문에 주변 민간 피해를 줄이는 선택적 억제 수단으로도 쓰일 수 있다. 그렇다고 해서 무차별적인 파괴를 옹호하는 것은 아니다. 전략적 관점에서 볼 때 이런 무기는 억제력의 형태로 더 큰 의미를 가진다. 적대 세력에게 신속하고 정확한 대응 능력을 보여줌으로써 충돌 자체를 예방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 하지만 기술이란 중립적이진 않다. 윤리적, 법적 고려는 언제나 병행되어야 한다. 어떤 환경에서 어떤 규칙과 절차 하에 사용될지에 대한 명확한 지침과 국제적 합의가 필요하다. 더 나아가 비군사적 응용 가능성도 열어둬야 한다. 재난 상황에서의 열탐지나 구조물의 표면 검사, 혹은 우주 공간에서의 비접촉식 작업 등 평화적 목적의 활용은 이 기술이 가진 밝은 면이다. 한국의 기술력은 여기서 빛난다. 정교한 광학 설계, 반도체 바인의 제어 회로, 그리고 무엇보다 실전 경험에 기반한 시스템 통합 능력. 이 무기는 단순한 시제품이 아니라 운용 가능한 전력으로 만든다. 이 모든 것은 한 나라의 과학자와 기술자, 엔지니어 및 현장 운영자의 땀과 결단의 결과다. 그러므로 이 무기를 바라볼 때는 경의와 함께 책임감도 느껴야 한다. 기술의 힘은 통제와 제도, 그리고 인간의 윤리 없이는 파괴로 귀결될 수 있다. 우리는 묻지 않을 수 없다. 강력한 억제력은 평화를 보장하는가 아니면 새로운 위험을 낳는가? 답은 단순하진 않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런 무기가 존재하는 한 우리는 더욱 엄격한 규범과 투명한 운용과 국제적 대화로 이를 보완해야 한다는 사실이다. 마지막으로 이 무기를 통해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은 기술 자체의 숭배가 아니라 기술을 어떻게 현명하게 사용할 것인가에 대한 성찰이다. 한국의 첨단 기술이 만들어낸 이 레이저 시스템은 분명 위력적이고 정교하며 위협적이다. 하지만 그 진정한 가치는 그것을 운영하는 사람들의 판단과 규범, 그리고 기술을 둘러싼 사회적 합의에 달려있다. 오늘 영상이 당신에게 기술의 위대함과 그에 따르는 무거운 책임을 동시에 보여주었기를 바란다. 이 영상을 좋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라. 여러분의 한마디가 더 깊은 논의로 이어지고 더 안전하고 책임있는 기술 사용을 만드는 첫걸음이 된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댓글 잊지 마세요.